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옥련리에 있는 집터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좌측편에는 대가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이 도로가 옛날 성주, 대가, 가청, 고령으로 가는 국도였습니다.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지금은 뭐 4차선이 개통되다 보니까 이 도로는 활용을 잘 안하고 있죠. 아, 또 오랜만에 이 도로 타고 갑니다. 자, 본도로를 타고 가다가 우측으로 빠져서 들어가는 마을인데요. 자, 계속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우측으로 빠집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들어가 보자. 약간 내리막지입니다. 도로 폭이 넓어서 큰 차 진입 가능합니다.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스팔트 포장이 되어져 있는 동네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성주 배씨 집성촌일 겁니다. 자, 요 다리를 지나가지고 우회전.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건설 기계 장비 들어오는 데는 크게 어려움 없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동해관이네.
선택하신 목적지는 90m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동해관 코너를 돌아서 좌측으로 쭉 들어갑니다. 도로폭이 넓다. 요 앞에 보이는 집 바로 뒤에 땅이 싶은데. 자, 오늘 소개하는 땅, 요 앞에 보강토 쌓여 있죠. 요 땅입니다. 도로보다는 상당히 덜 얹혔네요. 괜찮네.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집터 지적 경계는 개략적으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측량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단부 보강공사는 쌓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연장해서 이렇게 또 뒤쪽으로 보강토 공사를 좀 쌓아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쪽에 옆에도 보강토 공사를, 축대 공사를 조금 더 쌓아야지 우리 땅이 더 예뻐 보이겠습니다. 자, 우리 대지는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오고요. 66평 정도 건축할 수 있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그리고 대지 면적은 161평입니다. 실사용 면적은 조금 더 적게 사용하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법면이 좀 있습니다. 전기통신 인입 가능하고요. 광역상수도 인입 가능, 연결 가능합니다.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합니다. 나중에 이제 우리 땅을 사가지고 집은 지금 보면은 하단부에는 집을 지면은 앞에 이 주택이 가려요. 가려서 여기 상단부에다가 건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상단부에 건물을 지면은 이 방향으로 건물을 때리면 되겠습니다. 5시 방향입니다. 동남향으로 건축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하단부에는 여기는 텃밭, 뭐 또 유실수 이런 걸로 활용을 심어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집터는 이 위치에 있습니다. 아랫상삼에 있는 집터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이렇게 마을 입구 도로를 타고 들어가서 또 좌측 다리를 지나가 쭉 해가 동해가는 틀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오늘 집터로 슉 들어갑니다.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사유지 없습니다. 도로에 대한 스트레스는 안 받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을 앞으로 이렇게 실개천이 이렇게 휘돌아 나가고 있습니다. 배산 임수격의 명당 동네에 있는 집터입니다. 성주 배씨 집성촌인데요. 요즘에는 뭐 타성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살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다음 컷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집터는 이 위치에 있습니다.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2차선 도로에서 우회전 해가지고 쭉 이렇게 들어갑니다. 동해간 틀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국유지 도로를 접해 있고요. 우리 대지를 사면은 이쪽 방향으로 이 방향이 5시 방향이거든요. 5시 방향으로 건물을 안채되고 이 방향이 6시 방향입니다. 6시 방향이고 5시 방향인데요. 동남향, 남향 건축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배산 임수격의 배씨, 성주 배씨 집성촌이다. 지금은 뭐 타성들이 많이 돌아서 살고 계신다. 성주 읍내 10분, 대구 성서 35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자, 모당 상삼 밑에 아랫상삼에 있는 오늘 집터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드론 영상을 먼저 보시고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랫 상삼에 있는 집터입니다. 지금 땅이 2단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하단하고 상단이 있는데 요 땅 주인도 여기다가 집을 지려고 그렇게 공사를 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지금 주택이 view가 가려요. 그래서 주택은 여기다가 건축을 해야 되겠습니다.
요는 이제 텃밭하고 뭐 이것저것 요지수 심는 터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은데요. 차는 여기 뭐 한 2대, 3대 정도 파킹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대가면 옥련리에 있는 대지입니다. 옛날 집터인데요. 부지 면적이 161평이고 이곳의 지역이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40에 용적률 100 나옵니다. 약 66평 정도 건축할 수 있겠습니다. 지목이 대지입니다. 전용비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도면 그려서 건축을 하시면 됩니다. 한 5시 방향으로 집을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동남향 쪽으로 건축하시면 되고요. 전기 전화 인입 가능하고 본 도로로 광역상수도 들어옵니다. 하수도 배관공사도 가능하고요. 본 도로는 국유지 도로입니다. 사유지 없습니다. 여기가 이제 국어공사죠. 하수도 배관공사 가능하다. 앞자락에 보강토 공사가 되어져 있고요. 지금 본 땅이 2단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상단에다가 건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다 집을 지면은 저 앞에 주택의 view가 가려요. 조용한 동네입니다. 이곳이 그 성주 배씨 집성촌입니다. 대가 양반, 대가 양반 하는데 이 동네입니다. 자, 2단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뭐 정확한 거는 측량해 보면 되겠는데 이 부분이 판판합니다. 그 주택을 좀 기초공사를 높게 해서 한 2층 정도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앞에 전원주택이 지어져 있기 때문에 view가 조금 가립니다. 그래서 우리 땅을 사서 좀 더 높게 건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view가 나오겠습니다. 보자, 뭐 기반시설 다 연결 가능하고 인근의 한옥들과 어울려 가지고 운치를 더합니다. 그죠? 한옥 좋은 거 많네 여기. 자, 본 땅에서 성주 읍내까지 10분 정도 소요됐고요. 대구성서 35분 정도 소요됩니다. 대구까지 출퇴근도 가능한 위치의 땅입니다. 4차선 도로가 개통이 되다 보니까 접근성도 매우 좋아졌습니다.
자, 여기다가 집을 짓고 요 뒤쪽에는 약간 석축 공사를 쌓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내 땅 평수 다 찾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뒤에 공터가 더 느리다. 주차는 요 뒤쪽에도 해도 되겠습니다. 건설기계 장비 들어온 데는 불편함 없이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당장 집을 안 짓더라도 상단에다가 가설건축물 축조 신고를 하시고 하단부에는 텃밭 유실수를 심으시면 되겠습니다. 주말 쉼터, 주말 놀이터로 활용하시다가 정년퇴직하시고 멋진 주택을 지어서 귀촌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인근에 대나무 숲도 있고 한옥도 들어있고 이래서 농촌 촌 맛이 납니다. 보강토 공사는 뭐 야무지게 잘 쌓는 것 같다. 본 땅을 보러 오실 때 차 먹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도로폭이 넓어서 레미콘차도 들어올 수 있겠습니다. 자, 뭐 아래 위로 다 훑어봤습니다. 기반시설 다 연결 가능하고요. 집터로 추천드리고 주말 쉼터, 주말 놀이터로도 추천드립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010-8835-0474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매물을 찾아서 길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집터 참합니다.